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지구촌 아침 묵상입니다. 칠월 십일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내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갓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라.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그들에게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하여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은 특별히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인 칠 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육 장에서 일어난 일들을 이해해야 합니다. 육 장에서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곱 인으로 봉한 두루마리의 인을 하나씩 떼실 때마다 일어나는 무서운 심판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전쟁과 기근으로 인한 사망, 순교자들의 부르짖음, 그리고 천지의 격변과 하나님의 진노로 인한 재앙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칠 장은 마지막 일곱째 인이 떼어지기 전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서운 심판이 계속되기 전에 그분의 백성들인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장 끝에서 그 모든 환난과 재앙 가운데 그럼 과연 누가 능히 서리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칠 장입니다. 자, 그럼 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완전한 통제와 보호입니다. 일 절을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여기서 네 천사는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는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천사들이 바람을 붙잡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심판의 때와 강도를 완전히 통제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해하지 말라 하더라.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도장을 찍을 때까지 심판을 유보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이 보호받을 때까지 심판을 유보하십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우리 주변에는 너무 많은 악들이 존재하고 마치 불의가 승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통제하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우리가 능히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인치심과 구별하심입니다. 사 절을 보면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에 오 절부터 팔 절까지 각 지파별로 일만 이천 명씩 인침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점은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이 누구인지 개별적으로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은 소유권과 권위를 상징하는 표시입니다. 왕이 공문서에 인을 찍으면 그 문서는 왕의 권위를 나타내고, 상인이 물건에 인을 찍으면 그 물건은 주인이 누구인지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마에 인을 치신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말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은 너희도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치심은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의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십사만 사천은 구약의 이스라엘 열두 지파와 신약의 십이 제자를 곱한 수에 완전함을 상징하는 천을 다시 곱한 숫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모든 백성들을 빠짐없이 다 보호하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개별적으로 다 아시고 사랑하시고 보호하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주시는 약속은 하나님의 승리와 위로입니다. 구 절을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우리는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전에는 십사만 사천이라는 제한된 숫자였지만 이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십사 절을 보면 이들이 입고 있는 흰 옷에 대하여서 장로 중 하나가 설명합니다. 이들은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들은 환난을 피한 자들이 아니라 환난을 통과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옷이 희게 된 것은 그들의 공로 때문이 아니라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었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 이후에서 하나님이 이들에게 몇 가지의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다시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며 해나 뜨거운 기온에 상하지 않을 것이며 어린 양이 목자가 되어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환난으로 인하여 그동안 그들이 흘린 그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약속들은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고난들도 일시적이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기쁨과 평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한 번도 그분의 백성들에게 고난을 면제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다만 너희가 환난과 고난을 당할지라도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하며 지키고 보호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고난이 지나간 후에 영원한 기쁨과 평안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묵상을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무서운 심판과 환난 속에서도 주의 백성을 인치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을 아시고 그 모든 순간에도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 이마에 인치신 하나님의 사랑과 권세를 기억하며 지금의 고난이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믿고 담대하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이 약속하신 생명수 샘가의 위로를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고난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위로하시며 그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